자, <clears throat> 우리가 성마음에는 반드시 성심리가 작용한다 그랬죠. 성마음에는 성심리가 작용을 합니다. 그리고 성마음과 같이 반드시 뭐가 작용해요? 마음이 작용하면서 심리가 작용도 하게 되죠. 그러면 성심리는 뭐가 있다 그래서 성인식이 작용하고 성기억이 작용하고 그 다음에 성표현이 작용한다고 했습니다. 요 세 개가 작용하는데 성인식과는 반드시 심리 중에 뭐가 작용한다 그랬어요? 인식이 작용을 한다 그랬죠. 같이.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요거에는 성인식과 인식이 어떻게 연동이 돼서 작용하는지를 한번 살펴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 먼저 우리가 여기에 몸이 있다고 그래요. 몸은 당연히 동그라미는 아닙니다. 몸이 있다 그러고 요 안에 뭐가 존재한다 그랬어요? 마음이 존재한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요 안에 성마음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기억이 작용을 하고 여기에는 인식이 작용을 하게 되는데, 자, 한번 인식을 한번 살펴보죠. 요게 마음 정보하고 반드시 뭐가 들어있습니까? 요게 성정보가 들어있죠. 요 성정보가 이 성마음까지 요렇게 전달이 되면은 요걸 우리는 성인식이라고 했고, 요 마음 정보가 마음까지 전달되는 걸 요걸 인식이라고 얘기했어요. 자, 그러면은 마음에서는 인식이 뭐가 작용된다 그랬어요? 의식이 작용된다 그랬죠. 마음에서는. 그래서 옆에 씁니다. 인식이 작용될 때는 마음에서 작용된 마음과 심리가 작용이 될 때 인식은 뭘 한다? 의식이 작용한다 그랬죠. 마음에. 마음에 의식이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들어오는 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요 안에 있는 성정보에 대한 거는 안 느껴져요. 그냥 들어오는 거예요. 뭘로 들어오기 때문에? 성무의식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서 인식이 되는 거는 마음과 심리에서 뭐가 의식이 작용이 되는데, 성인식은 성마음과 성심리에서 뭐가 작용돼? 성마음에 의한 성무의식이 작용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작용을 못합니다. 그래서 의식에서는, 이 마음에서는 의식으로 작용, 느끼는 거 되는 거고, 성무의식에서는 뭐가 움직인다 했어? 성에너지가. 성에너지가 뭘로? 성습관을 통해서 그 다음에 뭘 한다고? 성기억을 한다고 했잖아요. 성기억을 하도록 만듭니다. 요때 뭐를 함께 기억합니까? 성정보. 여기 들어와 있던 이 성정보 있죠? 성정보에다가 뭘 결합시킨다 그랬죠? 성상처를 결합시켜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인식이 돼 들어온 것과 성인식이 함께 작용을 하면서 이 인식에서는 의식이, 인식에서는 의식이 작용하고 성인식에서는 성의식이 작용하면서 기억에 대 잡아놨습니다. 그래서 마음에 관련되는 마음정보 기억을 하고 여기는 뭐가 기억이 됩니까? 성정보하고 뭐가? 성상처가 여기 이제 기억이 딱 되게 만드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성인식에서 작용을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성인식, 이쁜 여자 지나가 뭐 생겼다는 얘기예요? 뭐 생겼죠? 이쁜 여자 지나가고 돌아섰어요. 그럼 뭐가 생겼어요? 성상처가 생겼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성상처는 자기 성습관에 달려있는 건데 성습관에 달려있어. 자, 어떤 사람은 예를 들어서 뭐를 좋아합니까? 스타킹을 좋아해. 왜 스타킹을 좋아할까? 스타킹. 근데 이게 섹스와 성정보하고 연결이 한번 있었어. 성정보와 연결이 한번 있었어요. 요 스타킹. 그러면 그 다음부터 스타킹 보면 다 뭐예요? 다 성상처야. 파란색 스타킹 봐도 성상처. 노란색을 봐도 성상처. 자기가 왜 생기는지 몰라요. 돌아서면 잊어먹은데 미안한데 성상처가 이미 여기에 딱 자리를 성정보와 함께 성상처가 딱 잡았어요. 노란 스타킹 성상처, 빨간 스타킹 성상처, 검정 스타킹 성상처. 무슨 스타킹과 연결되는 건 다 성상처가 돼버리네. 길거리 지나가는데 다 스타킹 지났네? 성상처 바글바글 만든 거야 그냥. 이게 여러분들이고 저고 다 남자들은 이래. 남성들은 이렇게 될 수밖에 없네. 이게 성인식이에요. 왜? 내가 통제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뭐가? 성무의식이 작용하고 무의식은 뭐야? 그냥 가는 거야. 그냥. 그냥 빨판에다가 딱 해놓고 물을 쫙 빨아들이는 거랑 같아요. 그냥 빨아들이는데 뭐 어쩌라고. 그러니까 안 보면 상책이 맞아. 안 보면 돼요. 그럼 안 보려면 어디가 있어야 돼? 산에가 있던가 아니면 집에 처박혀서 나오지 말. 근데 거기서 TV 보고 있으면 골치 아파. 요즘도 TV도 만만치 않게 나오잖아. 다 끊어야 돼. 다 끊고 곡기를 끊고 올드보이처럼 만두만 먹으면서 거기서 버텨야 돼. 그래야 안 들어와. 자신 있으면 해봐. 컨트롤하는 게 이 성상처를 컨트롤하는 게 좋을까? 아니면 이걸 차단하는 게 좋을까? 이게 차단하면 어떻게 돼? 사람이랑 만나서는 안 되는 거거든. 그러면 뭘 못해요? 인간관계가 필요 없어잖아. 인간관계가 필요 없으면 같이 친구가 되나 열정이 되나 뭐가 되나 그냥 뭐로 살다가 그냥 가는 거예요? 그냥 살다가 그냥 가는 거야. 하나도 여기 왜 태어났는데 혼자 살라고? 그럼 산에 가면 되지. 섬에 가던가 혼자. 자, 문제는 그러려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인간관계 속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이 수많은 성정보들이 들어와서 이렇게 작용이 되도록 하는 이 성의식이 작용을 하는데, 성의식이 작용을 하는, 성인식에서 성의식이 작용하는 게 이 성인식이 그래서 굉장히 무서운 역할을 하는 거예요.
상처를 쌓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이게 바로 인식은 의식으로 되기 때문에 내가 아, 저건 안 볼래. 그러면 조금 있으면 잊어먹어요. 잘 잊어먹습니다. 그런데 남자들 주특기가 뭡니까? 이쁜 여자가 여기 딱 서 있어요. 뭐가 들어가죠? 눈깔이 한번 딱 갔다 오면은 벌써 뭐가 다 스캔됐죠? 머리 끝부터 다리 끝까지 가슴 크기부터 몸매 뭐 신었는지까지가 싹 다 스캔되잖아. 그게 다 성상처 때문에 그래. 그래서 정보로 들어간 거야. 조금 지나면 그 여자는 잊어먹어도 뭐는 기억납니까? 가슴 크기는 기억나잖아. 왜? 성정보로 성상처가 바글바글 쌓였다는 얘기야. 그 한 번 땅 들어갔다 오는 순간. 근데 그게 내 맘대로 되나? 재밌죠? 인식에 들어왔던 그 여자, 횡단보도, 기타 등등 걸어갔던 이건 기억 하나도 안 나요. 내가 쓸모없는 걸 왜 기억해? 그런데 성은 내가 기억하기 싫다 그래서 기억이 안 되는 게 아니에요. 이 벌써 이미 다 자리 잡고 있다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느 정도까지 기억합니까? 한 십몇 년 전에 누군지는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뭐 힐을 뭐 이렇게 갔는데 거기에 굉장히 흥분했다는 요런 건 기억 잘하잖아. 남자들은 기억 끝내주기 고등학교 끝까지도 30년 전, 40년 전 것도 기억해요. 남자들은 그렇게 기억을 합니다. 왜? 기억이 돼 있거든. 치료받는 그때마다 뭐가 작용해요? 어마어마한 성상처가 작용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성인식에서는 성무의식이 작용하기 때문에 내가 임의적으로 통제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에요. 그냥 들어오는 걸 어쩔 수가 없어. 그래서 들어오는 걸 차단하는 것보다는 뭐가 필요하다? 들어와 있는 놈을 조절하는 능력을 갖는 게 최고라니까. 이게 제스테라피의 핵심이에요, 핵심. 제스테라피는 여기를 차단하는 게 아니에요. 이놈을 컨트롤하는 능력을 갖는 거예요. 지구상에 아직 나와 있질 않아요. 그래서 제스테라피가 굉장히 혁명적인 치료법이라는 거예요. 그걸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두시면 됩니다.